취미는 농기계 운전, 특기는 버섯 재배인 15살 농부 건화.
잘생겼네 이거. 오.
아빠는 엄청 관리를 잘하는 거야. 봐봐, 벌써 얼마나 예쁘게 잘 키웠어. 엄청 탱글탱글하네.
어휴, 그런 말도 할 줄 알아?
통통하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3년 전 부모님을 따라 포천으로 귀농. 귀농 생활에 푹 빠져 있는데요.
아, 도대체 쟤 누구 닮은 거야?
누구 닮아? 아빠 닮았지.
아, 됐거든?
농부의 기본은 농기구 다루기. 트랙터 운전 연습에 몰두한 찰나.
야, 이게 뭐야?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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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어린 농부에게 온 첫 번째 위기. 건화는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이거 어떻게?
야, 저속으로 댕겨, 저속으로.
나 저속으로 갔어요.
이게 뭐야, 인마, 이게?
이런 그
어?
고속으로 했구먼.
나 저속으로 했어요.
<laughs> 미치겠네. 나 몰라, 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이 새끼야.
저렇게
나 몰라, 씨. 너 이제 큰일 났다, 너 이제. 좀만 더요.
그래도 마무리를 해주는 건 아빠입니다.
야, 씨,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됐어요!
한시 저속에 빨리 가지 갈때
똑바로 하라고, 이 자식아. 아우, 나 진짜, 씨. 나 몰라, 이거, 씨. 어떡할 거야, 이거. 어르신, 죄송해요. 이거 다 박살내놓고, 이거. 에? 아, 나 조심하라 그랬는데, 저렇게 박살내, 원래.
예.
야, 김건아, 이씨, 조심해.
아니, 한시 조심하라 소리를 말고 저속으로 댕겨야 돼.
이씨. 어.
할아버지 저 저속으로 다닐 거니까 또 빌려줘요.
안 돼.
아,
예, 안 돼.
그거 봐라, 진짜.
빌려주세요.
야, 공손하게 해도 빌려줄까 말까인데.
좀 차.
빌려주세요.
알았어.
네.
앞으로 조심해.
야,
네.
그래, 저속으로 댕겨, 항시.
그래, 진짜 조심해.
안녕히 계세요.
반은 애교, 반은 친분으로 무마시킨 일. 수리를 해주기로 약속하고 집으로 향합니다.
못 말리는 농부 건화 때문에 하루가 바쁜 건화의 부모님. 어린 농부 뒷바라지 하랴, 버섯 뒷바라지 하랴 쉴 틈이 없는데요.
이 안에 지금 자고 있는 애들을 원래는 이렇게 때려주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직접 이 물을 갖다 쏴줘가지고 요 안에 종류들을 너 일어나, 이제 일해야지, 우리 밥 먹게 해줘야지 하면서 깨워주는 거예요.
배지로 표고버섯을 키울 땐 이렇게 물을 주는 방식을 쓴다는데요. 지하수를 가득 담아 침봉을 하면 버섯이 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날 오후 건화네 농장을 찾은 사람들. 같은 배지업체를 이용하는 버섯 농사 동기와 농업기술센터 직원입니다.
아니, 어떻게 돼요? 잘 나와요?
버섯이 단열이 잘 되면 제가 보니까 통풍이 안 되고, 통풍이 잘 되면 <laughs> 단열이 안 되고, 그래서 서로 그거를 잘 믹스를 해야 되는데.
내가 그랬잖아요. 대문 그냥 확 다 열어놓으라고.
대문은 맨날 열어놓죠.
전체적으로 잘 나왔네요.
그래요. 아니, 이번에는 진짜 보기도 좋아요. 근데 보면 개박살 나는 게 있다니까요.
근데 이거 왜 그래요? 아, 예.
아니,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거.
이거 어떡하, 참.
곰팡이 요번에 또 쓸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 사람 내게 버섯이 좋아서 쓰는데 일주일을 고생을 시키잖아요, 얘네가 우리를.
예. 균사기 때문에 허해요.
온습도 조절을 유지해주고 아침 저녁으로 환기까지 시키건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균이 많았기 때문에 자랐지만 일정 부분은 푸른 곰팡이가 이제 포자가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먹어요.
버섯 배지에 듬성듬성 피어버린 곰팡이.
서서히 먹어 들어간 거죠. 근데 저거 한 거는 이게 먹어 들어가면 썩어가니까 요자리가 곰팡이도 끼고 그죠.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면 농업기술센터 직원이 와서 기술 관련 조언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이 자리가 이제 곰팡이는 저는 어쨌든 격리시키거나 심한 건 버리고 따로 저번 때처럼 몰아놓고 거기서 분무를 싸주던지 이 상태에서 싸주면은 솔직히 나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응.
왜냐면 좋은 놈 사이에서 싸주는데 얘가 예, 자, 예.
예, 맞아. 그 얘기는 맞는데 다 있다니까?
난 그래서 이 땅바닥에다 놓고 그러면 걔만 따로 일괄적으로 가지고
곰팡이가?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나와가지고, 예.
응, 맞아.
왜냐면은 예,
보상 차원에서 자기네 그 품질에 대한 인정을 하면 AS 같은 개념으로 도와줘도 좋겠죠.
그렇죠. AS 같은 거죠.
다 떠나서 버섯 하는 것도 많지만 집단화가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게 이제.
그럼요. 갈게요. 자, 오늘 수고하셨어요.
하여간 고생하시고요.
네.
그래요, 자주 보고.
배운 대로 농사를 지어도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지곤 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이런 수많은 경험 속에 노하우도 쌓여가겠죠.
그냥 쭉 밀어 이렇게. 그럼 또 되지.
네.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올 하반기에 멋진 집을 지을 가족들.
안 흘리잖아.
그에 앞서 해야 할 일들이 태산입니다.
봐봐. 주택이 네 구탱이 돌려놓으면 다 마를 거 아니야. 그러면
내규중에 먼저 할게요.
가자, 가자, 가자.
한 달 동안 다 말라야 되고.
빨빨 칠해.
사각정 만들어요. 사각정. 그래서 어르신들 왔다 갔다 하면서 커피도 마시고 밤에 별도 보고 달도 보고 그러려고요.
엄마에게 일을 맡긴 건화와 아빠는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뭐가 좋은지 흥얼흥얼. 이토록 건화를 설레게 하는 일은 뭘까요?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건축자재 판매점인데요.
아니 이거 판 있잖아요. 이거 제일 싼 게 뭐예요?
예, 예.
<laughs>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그거요.
이거 한 장에 얼마예요?
한 장에 그거면 7,500원.
7,500원이요.
예, 예.
48로 해.
어?
48로.
야, 저 사팔도 알고 다 하네?
아유, 그러게 말이에요. 죽겠습니다.
너 농부야?
네.
<laughs> 얘는 얼마예요?
<laughs>
10,000원, 48짜리 10,000원.
그러면 한 장, 두 장, 세 장, 넉 장, 다섯 장 가져가자, 얘를. 어?
응.
요거 5장 주십시오. 다음에 방구모.
이거잖아.
어?
이거잖아.
네, 요거 네 장 하고.
사각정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목재들, 필요한 자재를 캐치해내는 능력은 아빠보다 한 수 위입니다.
예. 피스 좀 볼게요. 됐냐?
응.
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잘 생각해봐.
몇 장 필요해?
두 장이면 될 것 같아.
두 장이면 돼?
네. 녹 없애기요.
로우 급식에.
네.
또,
라카.
라카, 오케이. 라카는 어디 칠할 거야?
하부 밑에 검정 색깔.
검정 색깔로?
네.
야, 검정 색깔도 유광 있고 무광 있어.
무광.
무광으로 몇 개?
두 개요.
두 개. 또, 생각을 잘해봐.
그리고 아, 조그마한 바퀴.
조그마한 바퀴 그거는 어디 쓰려고? 뭐 만들려고 그러는데?
책상 만들라고요.
네가 책상 만들 수 있어?
네.
너 나이 몇 살인데?
저요. 이제 15살.
그래? 야, 너 톱질도 할 수 있어?
네.
자신 있어?
자신 있어요.
오케이, 가자.
야! 너 뭐 만들라고?
책상 만들려고 그런데요.
<laughs> 나 진짜.
199,600원 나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열심히 해.
네.
오케이.
아빠 돈으로 원 없이 쇼핑한 건화. 이 맛에 매일같이 아빠를 따라다닙니다.
더, 더, 더.
네가 해, 네가 진짜.
살려?
본격적인 작업은 지금부터. 사각정의 길이에 맞춰 원목을 자르고 형태를 만들어가는데요.
안 맞는데? 아니야. 그거 빼면 돼.
이 모든 건 어깨너머로 배운 일. 귀농해서 하우스 짓고 전기공사를 직접 한 아빠를 보며 몰래 터득했죠. 그날 오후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 다 블랙이네.
아랫동네 사는 친구들이 건화의 집을 찾았는데요.
안녕? 뭐하러 왔어?
우리 일하러 와야지. 너 고추 심어야 돼, 상추하고.
선물이야 얘. 너 생일이라고 선물.
어, 뭐야?
이거 미군 코코아.
이야, 야, 멋쟁인데?
오, 뭐야, 이거?
며칠 뒤 생일인 건화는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 만점입니다.
왜 쫄아?
건아, 너 똥 뿌려 빨리.
내가 뿌려야 돼?
너 주인이잖아.
주인이라고 뿌려야 돼?
주인이 뿌려야지. 뿌려 빨리. 지금 들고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 들어. 벨리 질질 끌고 가.
아, 이렇게 해야 돼?
어, 하고 앞으로 가.
잘 들고 있어, 그러면? 맞아.
어, 잘 되고 있을 거야.
형아, 우리 상추.
이리 봐봐.
아, 마음대로 가져가도 돼?
가자. 고추 네가 따가야 돼. 저 엄청 많아, 저기. 2,000평 있어.
형아 있잖아.
어.
나 상추 좀 가져갈게. 미안한데.
뭐라고?
나 우리 집에 상추가 하나 다 떨어져가지고.
이거 심고 갖고 가.
형아 몇 개? 몇 개?
너 몇 개야? 먹어봐.
마음대로 가져가도 돼?
열심히 해.
형아, 형아, 우리 상추 주면 안 돼?
어. 어! 아, 준다고!
얼마나 많이? 많이 줄 거야?
어, 많이 줄게, 많이 줄게. 너 다 줄게, 너 다 줄게.
무언가를 얻으려면 일을 해야 하는 법.
고추 심어야지. 고추, 고추. 더, 더 깊게 심어야 돼, 깊게.
우와.
이거면 되겠지.
근데 나 이거 어.
너 일하기 싫지? 저런?
친구의 동생도 예외는 없습니다.
가운데다 심어야지.
여기?
아니, 너무 바깥에다 여기다 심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런 데다. 안쪽에다 심어, 살짝. 하고, 상추를 좀 삼켜. 이렇게. 해버려.
상추 좀 먹어야 돼?
어. 그렇죠. 아이씨! 이렇게 일자로.
아, 일자로?
응.
평평하게?
응.
형아.
왜?
형아, 이거 어떻게.
이거. 됐어. 여기서 내가 빼줄 테니까 너가 심어.
처음으로 농사를 지어보는 아이들.
힘들어?
안 되지.
엄마가 미용실하는 것처럼 허리가 아픈데 저도 허리가 아파요.
나 주말마다 여기 와서 일할까?
그러면 고맙지. 너
일당은
나 고추 심어야겠다.
일당은 1,000원씩 줄게.
1분에 1,000원.
1분에 1,000원. 너 1분 하고 가.
3년차 농부 건화의 지휘 아래 착착 진행되는 모종 심기. 예비 농부들 덕분에 하우스 안은 푸릇푸릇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아, 힘들어. 아, 잘했다.
완성!
예! 완성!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놀러 가자.
놀러 가자.
아, 맞아.
엄마! 엄마! 다 했어!
잠시 후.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야, 내가 씨 얼마나 잘해주는데 원망을 해. 어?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이씨, 됐어요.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요, 나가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서울에서 전학 온 건화에게 먼저 다가와준 아이들. 이젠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는데요.
고생시키는 아버지. 놀 데가 없어요.
시골이어가지고 PC방밖에 없어서.
맞아요. 진짜 놀 데가 없어요. 맞아요.
지금 PC방 그러니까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갈 수도 없고.
맞아요. 그리고 코로나 없어도 주말에 가면요.
맞아요.
군인들이 꽉 차 있어요.
맞아요. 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가자마자 그냥 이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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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당해요.
그리고 값이 너무 비싸요, 그냥. 40분에 1,000원이에요.
찐이야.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놀 수 있는 장소도 별로 없지만 친구들 덕에 건화는 외로울 틈이 없습니다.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비온 후 맑게 갠 날.
갑시다.
세 식구 나란히 외출에 나섭니다. 몇 달 전부터 건화가 졸랐던 일. 농사일로 바빠 이제야 가게 되었다는데요.
김건화, 조합장님 만나서 뭐라 그럴 거냐? <laughs> 조합장 어떻게 해요? 그랬거냐?
당연하지.
건화는 꿈이 커. 농사 짓는 분들을 위해서. 어? 그치?
나중에 커가지고 조합장 한번 해라. 그래야 야 아빠 소원대로 이거 프랭카드 하나 걸지.
그래.
귀농 후 동네 이장님을 꿈꿨던 건화. 마을 행사에서 농협 조합장을 보곤 꿈이 바뀌었습니다. 조합장이 되는 게 꿈이 됐죠.
치료 잘 받으셨어요?
네, 아유. 건화가 저기 우리 후배님이시대. 중학교. 내가 알기로는 이제 도시에 살다가 이쪽으로 왔는데 이제 뭐 어떤 꿈이 있었을 것 같아, 그치? 어떤 동기라든가.
여기 오면서 포크레인을 제일 좋아하게 됐어요.
포크레인.
그 다음에 트랙터하고 경운기하고 이항기 다 하고.
트랙터, 경운기,
그리고 농협에 가면은 영수증에 보면은 그 조합장 있어가지고 좀 멋있어 보이고 그냥 농협의 대장 같아서 좋았어.
그래, 이름이 그렇지. 아저씨는 사실 그런 꿈은 없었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지역에 살다 보니까 어떤 정의감 가지고 했는데 어떨 때는 힘들어. 아는 게 부족하니까. 근데 건화는 지금 중학교 때부터 관심을 그런 데 갖고 기계도 하다 많이 배워놔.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렇지.
<laughs>
그래서 공부하라면 싫잖아, 그지?
네.
근데 이런 농업 관련 또 그런 데 관심이 있고 조합장에 관심이 있으니까 공부해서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우리 농민들을 위해서 하면은 이 농민도 좋고 이 지역도 좋고 너의 꿈을 펼 수 있을 것 같아.
저 자리.
멋있어서 앉아봐.
그래, 그거 앉아봐.
농업 생산성을 높이고 농민을 위해 일하는 사람. 건화는 그런 조합장이 되고 싶은데요.
건화야, 기분 어때? 거기 앉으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멋져, 멋져요. 최고.
그래서.
맞아. 잘하네.
지금처럼 열심히 농사 지으며 농민의 삶을 알아가고 하나하나 노력해 가다 보면 언젠가 건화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날 저녁,
놓봐.
아, 일단 여기부터 자르고.
놓봐.
자른다.
아니야.
해지는 줄 모르고 계속되는 작업.
탔어? 어?
너무 다 됐어.
탔어?
이번엔 뭘 만드는 걸까요?
건화야, 이거 할머니 책상 만들어주는 거야?
어. 할머니 성경책 읽을 때 허리 아프시 해가지고 이거 만들고 있어요.
이 다이소부터 지가 이걸 하려고 이걸 만들어 놓은 거라니까요.
여기 제 창고예요. 여기는 제 작업 공간. 여기 나무 자르고 재단하는 작업이고, 저기는 공구 같은 거 찾고 뭐 하는데요. 만드는 게 재밌으니까요.
700으로 맞추면 되잖아, 우리가.
이게 700이면 좋겠다. 700이네.
그냥 이걸로 해버릴까, 그냥?
그래, 되게 더 깔끔한 것 같은데.
그래, 이거. 야.
할머니를 위해 만드는 책상이니만큼 더 세심하게 작업을 하는데요.
바퀴는?
밖에서 달아.
이동을 용이하게 만드는 바퀴까지.
오, 할머니 거! 역시 우리 건화는 최고야, 최고. 벌써 뚝딱 만들어버렸네? 오, 끝났네. 이제 바퀴만 다면 끝.
긴 밤 할머니를 위한 정성은 계속됐습니다. 다음 날, 건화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람. 남양주에 사는 할머니가 건화네 집을 찾았습니다.
오셨습니까요?
아이, 어머니 오셨어요. 손자 뭐 하나 보세요.
다시 겨울로 됐구만.
맞아, 맞아.
우리 손자 고생 많아.
<laughs> 할머니는 건화만 반겨. 우리는 안 보이나 봐.
이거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한차야? 어?
치킨이랑 새우.
참내 미치겠네.
역시 할머니가 오니까 한 차를 싣고 오는구만.
어메, 뭐 이렇게 많이 사왔어, 이걸? 아, 이거 비쌀 텐데.
우리 건어 많이 잡어요. 많이 먹으라고 내가 사갖고 실컷 먹어.
네.
응.
건아, 많이 드세요. 넌 좋겠어. 할머니가 네 좋아하는 거 많이 사오고.
어, 양념이야.
건화가 좋아하는 음식들로 풍성하게 차려진 상.
킹크랩 뭐 사갖고 와갖고 달짝지근하고만.
아유, 엄마야. 건아야.
오, 그래.
야, 드세요.
아유.
할머니 감사합니다 하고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할머니밖에 없어.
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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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하, 참.
아니, 하얀 머리가 또 나오네.
어?
하얀 머리가 또 나와.
엄마 나도 나와요.
원래 흰머리 나 많아.
아니,
원래 나이가 나올 나이지 뭐 엄마.
야,
나이가 이제 50 넘었는데 뭘.
나도 나오는구만.
29인가 28 되니까 양쪽 사이즈에서 흰머리가 나오기 시작하더만.
맛있어, 맛있어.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절대.
아직 미완성이니까는 고생이지 지금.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제 딱 해놓으면은 너는 이제 어디로 이게 잠수 탈는지 몰라. 완성시켜 놓으면은.
어떻게 알았어?
나 알고 있지. 내가 낳았는데 너를 모르면은.
그럼.
딱 같아.
벤츠 2억짜리 딱 끌고 와가지고 야타 여행 가자.
말은 그래도 건강 때문에 귀농한 아들 걱정뿐인데요.
여기다 이제 지어야 되는 거야. 지는데 좋은 자전거하고 건조기가 와.
천창호 건조기.
그럼 요따가 설치를 해놓는 거지, 요따가.
분리하는 데고 뭐고 그 안에서 다 이제 해결할 거라고.
여기서 이제 다 이루어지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이제.
근데 이거 봐봐요.
세상에.
이렇게 우리가 잘했어요. 봐보시면 이런 농사꾼이 되려 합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어머님. 그렇죠?
잘했다.
이게 보면 이제 이렇게 순서대로 1번부터 6번까지 일단 했고요. 이게 보면은 어머님 뒤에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순서대로.
아니, 제가 2달 동안을 이거를 연구를 하고 말로만 들었는데.
맞아요. 이렇게 보니까 어머님도 놀랬죠? 그러니까 남보다 잘해야 되니까 잠 안 자고 그만큼 했던 노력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그만큼 노력했더니 선정이 돼가지고 좀 도움을 받아요, 어머니.
요양차 내려온 곳에서 또 다른 시작을 일궈가는 아들 가족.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건강이며 일이며 생각보다 더 잘 살아주니 고마울 따름입니다.
할머니 같이 놀아요.
응?
이거 같이 해요.
이게 어디서 왔어?
할머니 좋아하는 거.
아, 이거 내가 준 거야? 어머, 이거, 어머, 와버렸어? 어머, 이게 올 것이야. 나 이거 하나 살라 그랬는데.
야, 이
나 하나 가져가도 돼?
네.
오케이. 네.
오케이.
나는 무슨 이 바지가 오나 그래.
이 바지, 이 바지. 할머니가 좋아하는 노래 좋아하는 거.
건화가 준비한 깜짝 이벤트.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 했던 우리 어머니의 서름.
눈물도 많고 흥도 많은 할머니를 위해 장단 맞추는 센스도 잊지 않는데요.
달려가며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자, 다음 손주 노래.
할머니! 할머니 이거. 뭐야, 쟤 또 나왔어.
어머.
아, 어머님 좋으시겠어요. 손자가 어머님 성경책 많이 보라고 이거 만들었나 봐요,
응.
엄마 갑자기 또
책.
응, 고마워, 고마워, 손자.
빠졌어. 네.
응, 응.
엄마 쟤 어디 또 빠졌어?
아니 이거 새 차에 이거 들어가겠어 이거?
아, 저 새끼 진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응, 응, 응.
할머니 이거 어젯밤에 아빠랑 같이 만들었어요.
응, 그래, 고마워.
네.
고마워. 응.
네.
아니, 우리 아들도 한번 안아줘. 어렸을 때도 안 안아줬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하여튼간.
이제 우리 매력이도 안아줄게.
<laughs> 사랑합니다. 어머님.
응. 갈게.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응.
오랜만에 가족 모임이 끝나고 헤어짐은 늘 아쉽습니다.
나를 위해서 이렇게 존재해야 한다.
침대네, 침대.
응, 응.
아유, 어머님 조심히 가세요. 아가씨 조심히 가요.
안녕하세요.
가세요.
이제 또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시간. 언제나 그랬듯 건화는 자연을 아끼고 농사를 사랑하는 농부로 커갈 겁니다.
야, 야, 이 새끼 일로 와.
그러다 보면 언젠가 소문난 청년 농부로 또다시 만날 수 있겠죠.
춘자 보고 싶구나.